안녕하세요. 꿀잼 랭킹입니다. 어느새 11월이 돌아왔고 대한민국 수험생들에게 가장 중요한 대학수학능력시험이 돌아왔네요. 12년의 초중고 생활을 단 하루에 평가받는 것 자체가 너무나도 큰 스트레스지만 많은 학생들은 최고의 기량을 발휘하기 위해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매년 이 학생들의 노력을 짓밟아버리는 부정행위가 발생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역대 수능 부정행위 top3에 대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위 대리시험. 말 그대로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이 시험을 대신 보는 것으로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싶지만 실제로 2004년에 치러진 수능시험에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이런 의구심은 예전부터 존재했지만 2005년 실제로 명문대생들이 돈을 받고 수능 대리시험을 치른다는 소문이 사실로 드러나면서 큰 충격을 주었는데요. 경찰에 체포된 주씨는 광주 모 간호대를 다니다 휴학한 후 이를 계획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치른 수능 감독관이 허술해서 대리시험을 계획했다고 말했습니다. 주씨 대신 시험을 본 김양은 인터넷 채팅을 통해 알게 되었으며 단돈 620만원의 대리시험을 수락했다고 하네요. 620만원에 수년을 고생한 학생들의 노력을 짓밟으려 하다니. 경찰에 잡힌 주씨는 서울 강남 학원가에서 대리시험이 빈번하다고 말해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해당 사건 이후 필적 확인, 얼굴 대조 등 부정행위 확인 절차가 더 까다로워졌다고 합니다. 2위 대규모 부정행위 사건. 수능뿐만이 아니라 많은 국가시험에선 휴대용 전자기기 반입을 금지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2005년 한두 명이 아닌 300명에 가까운 학생들이 함께 부정행위를 계획했다고 합니다. 이 작전은 첩보전을 방불케 했다는데요. 300명의 학생이 팔목에 휴대폰을 부착하고 겉옷으로 가린 후 시험장 밖에 있는 후배들에게 실시간으로 답안을 알려주었는데 이들의 암호는 바로 모스부호였다고 합니다. 여관에서 대기하던 후배들은 이를 다른 수험생들에게 문자로 전송했고 1인당 30만원에서 50만원의 대가를 지불했다고 합니다. 이런 생각은 대체 어떻게 했는지. 이 사건은 지금까지 발생한 부정행위 중 제일 많은 인원이 연루된 사건으로 전국적으로 큰 충격을 주었다고 하네요. 1위 도시락 부정행위. 앞서 소개해드린 사건이 계획적이고 조직적이었다면 이 사건은 의도치 않게 발생했는데요. 2017년 수능 1교시 국어 영역을 치르던 수험생의 가방 안에서 어머니의 휴대폰이 울려 부정행위로 간주되어 퇴실 처리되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어머니가 깜빡하고 도시락 안에 휴대폰을 넣었다고 하네요. 이 소식은 수험생 전용 커뮤니티인 수마니닷컴에 해당 당사자로 보이는 학생이 글을 올리며 유명해졌습니다. 글에 따르면 학생은 따로 목표하는 대학이 있어 내년에 기약하고 있었지만 그래도 아쉽다고 하며 심경을 전하는 한편 같은 고사장에 있던 학생들에게 사과를 남기며 많은 이들의 위로를 받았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아버지 겉옷을 입고 고사장에 갔다가 속주머니에서 휴대폰이 발견되는 등 여러 일화가 있지만 사실 오늘 이 영상에서 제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점과 이 사건이 주작인지 사실인지는 그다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것처럼 부정행위는 계획적이며 조직적으로 발생할 수도 있지만 예상치 않은 곳에서 의도치 않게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시험을 준비하는 수험생 여러분들은 확인 또 확인해서 이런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수많은 희노애락을 담고 있는 학생시절 12년, 그 12년을 평가하는 단 하루를 부정적인 행위를 통해 짓밟는 행위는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제발 이번 연도 수능에서는 이러한 부정행위가 발생하지 않았으면 좋겠네요. 수험생 여러분, 이번 한 해 누구보다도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